양파는 많은 영양소와 건강에 좋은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서 식단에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나 양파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경우에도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아래의 양파의 좋은 점과 나쁜 점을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. 양파의 좋은 점. 필수 영양소 제공. 양파는 비타민 C, 칼륨, 식이 섬유, 항산화물질인 퀘르세틴 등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. 이러한 영양소는 우리 몸의 건강을 지원합니다. 항염증 작용. 양파에 함유된 퀘르세틴은 염증을 줄이고 호흡기 질환 및 기타 염증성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항산화 효과. 양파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암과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. 소화 개선. 양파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소화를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양파의 나쁜 점. 소화 문제. 양파는 일부 사람들에게 소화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며 특히 식이섬유나 활성 물질에 민감한 사람들에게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알레르기 반응. 일부 사람들은 양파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으며 피부 발진, 가려움증, 속쓰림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냄새와 입맛 변화. 양파를 섭취하면 숨과 몸에서 냄새가 나며 입맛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요약하면 양파는 다양한 영양소와 건강 이점을 제공하지만 과도한 섭취나 알레르기 반응에 주의해야 합니다. 건강한 식습관의 일부로 양파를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